네, 자주자주TV 시청자 여러분, 반미! 이곳은 제주도입니다. 지금 제주는 해군기지가 들어서고 군사도로가 확장되고 제2공항까지 들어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도민들 간의 갈등도 계속됩니다. 천혜의 섬, 평화의 섬이라는 제주도가 갈등과 대립의 섬으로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 활동가들은 이 모든 것이 미군의 군사 전략에 의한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오늘 제주 곳곳을 살펴보며 이 평화의 섬 제주가 어떻게 상처 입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떠나보겠습니다.
그 각 마을마다 향약이라는 게 있어요. 마을 총회를 하려면 향약에 정해져 있는 거를 준수해야 되는데 그 절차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은 상태로 임시총회 목적이 해군기지에 관하여 이렇게 뜬 거예요. 근데 구체적으로는 강정마을 이 자리에 해군기지를 유치하는 것에 대해서 주민의 찬반을 묻는 거였어요.
굉장히 중요한 총회였네요.
엄청 중요한 건데 미리 포섭된 분들이 당신 가족 몇 명하고 해서 90명이 모였는데 말도 안 된다 하고 반대하는 주민들이 있었죠. 그분들을 내쫓고 86명이 남아서 투표도 하지 않고 박수로 만장일치로 해군기지 강정마을에서 유치 찬성을 한다라고 아직 총회가 안 끝났는데 밤 8시 제주도 뉴스에는 해군기지 강정마을 유치 찬성 만장일치. 총회에 가지 않았던 마을 주민들은 텔레비 뉴스를 통해서 이걸 본 거예요. 그 다음날 마을이 소리 소문 없이 발칵 뒤집힌 거예요. 이분들은 우리는 찬성한 바 없다라는 선언을 했고 다시 소집을 해서 거의 900명에 가까운 마을 주민들이 모여서 해군기지 찬반을 다시 묻자라고 투표를 하는데 갑자기 강정마을에 여성분 남성분들이 투표장에 난입을 해가지고 투표함을 탈취해가지고는 도망을 가버린 거예요.
어머머머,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그때 바깥에서는 경찰들이 투표함 탈취해서 도망가는 사람들을 보호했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노릇이 벌어진 거죠.
와, 진짜 너무너무 충격적이다.
그래도 굴하지 않고 마을 주민들은 임시총회를 다시 소집을 해서 94.5%가 해군기지 반대를 한 거예요. 정식 투표를 해서. 그래서 이 자료를 이제 법원에 제출을 하고 먼저 이거는 무효다 하고 이 소송을 했는데 패했어요.
강정바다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3관왕에 빛나는 절대보전지역이었습니다. 도의회 여당은 급기야 절대보전지역 해제 동의안을 찬반 토론도 없이 날치기 통과했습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계속 공사 진행이 된 거죠. 반대 대책위가 만들어지고 경찰이 많이 오면 10,000명까지 와서 경찰 병력으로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징역 살이한 사람들이 뭐 한 거의 100명에 가깝고 벌금이 5억에 가깝고 우리 때문에 공사가 공기가 지연됐다. 그래서 떨어진 게 3억 5천만 원. 이 반대하는 사람들은 농사도 못 짓고 막 정신적인 피해와 재정적인 피해가 어마어마할 동안 문재인 대통령 와서 해군기지 찬성했던 사람들 놓고 사과하고 해군 참모총장도 와서 뭐 사과한다고 그러고는 그 사람들 놓고 사과하고 정말 10년 동안 죽기로 고생한 마을 주민들은 그 근처 가지도 못하게 경찰 병력이 에워싸고
여론조작과 투표함 탈취, 의회의 날치기, 반대위원회 활동 진압. 2019년 경찰청 인권조사위원회는 이 모든 것이 강정 해군기지 건설 강행을 위해 해군, 제주도, 정부 유관기관이 조직적으로 개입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진실은 드러났지만 산산조각난 마을 공동체는 지금도 신음하고 있습니다.
여기 요 마을 안에 친목계가 200개가 있었대요. 자주 만나서 즐기고 대화하고 이러던 그 친목계가 다 깨졌죠. 조금씩 조금씩 이 미움이나 이 적대감이 희석되고 있을 때 관함식이라는 걸로 또 찬반을 나눠 버린 거예요. 10년 갈등을 100년 갈등으로 해군과 국방부와 이 정부가 하고 있다. 왜? 마을을 분열시켜야지 자기네가 설 자리가 있기 때문에. 마을 지역, 마을 주민들끼리 마음이 모아지면 설 자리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자꾸만 그런 갈등과 분열을 조장하고 있다는 거죠.
주민들은 반대했지만 정부는 또다시 주민들을 회유하고 분열시키며 관함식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렇게 열리게 된 제주국제관함식, 강정 주민들에게는 끔찍한 날로 기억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여기에 와서 군함들을 배경으로 힘에 의한 평화를 이야기했습니다. 로널드 대통령이 이야기한 힘에 의한 평화를 우리가 촛불로 세운 문재인 대통령이 입에서 나오게 될 거라고는 저는 상상을 못했는데, 남북 정상회담에서 평화를 얘기하고 비핵화를 얘기한 그해 10월에 여기 핵항공모함 들어오고 관함식이 있었습니다. 미 핵항공모함은 다른 군함들이 다 떠나간 후에도 한 이틀간을 여기 있었어요. 그리고 밤 12시 자정이 넘어서 이 사람들이 어떤 병사들은 술 냄새를 풍기면서 오고 막 손키스를 <laughs> 날리면서 오는데, 야, 이것이 지옥이구나. 제주가 군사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를 강정이 지금 미리 살고 있구나. 그때의 악몽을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 평화의 섬이 전쟁의 섬으로 어떻게 기지촌으로 될 수 있는지 우리는 그날 밤에 모든 것을 다 체험했다고 생각합니다.
에스퍼 미 국방장관은 중국 견제를 위해 인도태평양 지역이 중요하다면서 특히 해양 영역에서의 분쟁 억제력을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적이라 그러면 북한을 상정하는데 이 기지가 향한 곳은 오히려 중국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지는 대중국용이라고, 그러면 한국이 굳이 대중국 그 견제에 나서야 될 이유가 있는가? 미국에 종속되어 있는 우리 군과 나라의 그 상황을 직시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 의하면은 미국은 한국의 어떠한 군사 시설이나 군사 기지를 자기가 필요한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과 가까운 이 제주 해군기지는 그 어느 기지보다도 이 미국의 대중국 견제 전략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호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란의 가셈 술레이마니가 학살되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계기로 군대를 호르무즈 해협을 포함한 그 광역 일대에 파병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바로 그 군함이 여기서 떠났습니다. 제7기동전대는 우리나라의 가장 첨단 군함들이 모두 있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 구축함 4,400톤 군함들이 몇 개월씩 그 로테이하면서 계속 가고 있는 곳이 바로 지금 여기입니다. 미국의 지배 전력에 복속되어서 그러한 군함들을 출병하는 가장 위험한 기지가 지금 되고 있는 것이죠.
여기는 모슬포 앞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모슬봉 꼭대기입니다. 맥랩이라는 주한미군의 레이더 기지가 있었던 곳입니다. 저쪽으로 보면 황토 색깔 부지가 보이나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 군대가 태평양 전쟁을 위해서 건설했던 알뜨르 비행장도 여기서 내려다 보입니다. 미군들은 이 맥랩 기지에서 약 50여 년간 주둔을 했었는데 부대 이전 후 TPH가 85배나 검출되는 등 환경오염 문제도 심각하게 일으키고 떠난 곳이라고 합니다. 물론 그 비용도 우리가 다 댔다고 합니다.
한반도 중국, 대만, 일본 사이에 위치한 제주. 일제는 태평양 전쟁 당시 대중국 폭격과 최종 방어전쟁을 위해 제주섬 전체를 군사기지화했고 미군정은 한국전쟁의 군사요충지로 활용했습니다. 그 역사는 민군 복합형 관광미항, 제2공항 등의 허울을 내세우며 지금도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올해 1월에 이 육상기지의 대부분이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군사기지 진입도로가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아주 무섭고 위험한 속도로요. 군사도로가 지금 저기뿐만 아니라 제주 전체로 좀 다 연결이 되고 있거든요. 그 제2공항이 만들어지는 성산 쪽에서도 지금 계속 연결될 지점들이 보이고, 그런 혈맥들이 먼저 만들어지고 거기에다가 성산 그 우리가 공군기지라고 추정하는 제2공항까지 만들어지면 이 제주의 군사화는 어쩌면은 돌아올 수는 없는 강을 건널지 모른다라는 그런 위기감을 안고 있고.
2015년 처음 발표가 됐고요. 실제로 여기가 강우량이 많은 곳이거든요. 안개도 많이 끼고 해서 저희가 납득이 가지 않았던 부분이죠.
민간 공항으로서는 적합하지 않은데.
네네. 네, 공군에서 공군 탐색 부대가 여기 제2공항이 이제 건설이 되면 공군 탐색 부대로 사용을 할 것이다라는 공군 참모총장이 이야기를 했었고, 그래서 아마 군공항으로 사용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죠. 활주로나 청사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는 마을이 온평리, 신산리, 수산리, 난산리, 중산간 지역에는 이제 다 토지들이 수용이 된다고 보면 되고, 실제로 다른 데로 소개해야 되는, 이동을 해야 되는 가구 같은 경우에는 한 150여 가구 정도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고, 수용이 돼야 되는 토지는 150만 평 정도. 가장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집단이 아마 농민이 아닐까 싶기는 해요. 당장 이제 토지가 수용이 되는 부분, 농지들이 이제 잠식이 되는 것과 함께 땅값이 엄청나게 여기가 올랐어요. 토지들이. 농지를 빌려서 농사를 짓는 임차농들이 토지 임대료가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평당 500원, 많게는 1,000원 이렇게 빌릴 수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2,000원까지. 여기는 대수산봉이고요. 공항이 생기게 되면 오름 지역인데 아직 평지처럼 딱 깎아버려야 되는, 그러고 나서 이제 아스팔트로 덮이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제주 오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오름들을 몇 개나 이제 잘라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절취하는 이유가 공항이 내리고 뜨고 하기 쉽게 만들려고 산 하나를 통째로 이제 잘라내고 있는데, 우리 아이가 이제 농부가 되는 게 꿈이거든요. 땅값이 무서워서 농사를 못 짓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우리 딸아이가 이제 3학년 때 강정 해군기지를 다녀오고 나서 마음이 되게 아팠나 봐요. 고향을 버리고 떠나야 되는 사람들의 심정이 어떠한지 그 사람은 모르나 보다 이런 이야기를 썼었거든요. 그래서 성산읍 이곳이 군사기지가 되지 않고 우리 아이들이 정말 평화롭게 살 수 있는 평화로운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간절한 바람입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별일 아닌 것처럼 군용차, 찝차, 장갑차, 무슨 핵 잠수함, 핵 항공모함, 이게 슬금슬금 뉴스에도 잘 안 나요. 하지만 여기가 정말 미국이 중국을 겨냥하는 전초 기지고, 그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오키나와보다 더한 요충지가 여기라고 하더라고요. 제주도를 야금야금, 대한민국을 야금야금 전방위적으로 미국의 전초기지가 될 거예요. 저희가 작은 힘이지만 피켓을 들고 함성을 지르고 하면서 이 멸망을 늦추는 일을 저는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구호 한번 힘차게 외치면서 결의를 다져보겠습니다. 강정 해군기지 폐쇄하고 미군은 떠나라!
강정 해군기지 폐쇄하고 미군은 떠나라! 투쟁!
투쟁!